아우 미친 거. 영상 이제 올라오네. 이씨. 유튜브 브이로그 하는 사람이 어? 영상이 10개월이야. 영상 마지막 올린 허허 조용 조용. 제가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. 뭐가 이유가 있는데요? 뭐가 이유가 있는데?
쥐.
<clears throat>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
찍지 말고 가로로 찍어줄래? 이봐 양말. 야 양말 보여줘.
아, 나 진흙에 지금 범벅됐어.
야, 내 양말 더 섹시해.
야 이게 무슨 섹시야?
미쳤네.
춥다.
진흙 젖어서 원래 흰색이었는데 갈색 됐어.
아! 저 갖고 오지 마.
봐봐, 나 양말 쌤이 주셨다? 어때?
AI라고.
야, 빨리 입어, 빨리.
야, 나 입고 올게. 아, 이거 뭐야? 관종도 아니고.
팬이요, 팬.
아니 핫쇼핑으로 합성해달라고 합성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뭘 확대하는 거야 대체?
야, 만화 주인공 같은데? 실물보단 안 돼? 이게 진짜 사진이 아닌가 봐.
네? AI로 잠깐 놀린 거예요. 아, 잠깐.
얘가 낫대.
네?
근데
너도 이렇게 반 이렇게 숨어 있어야 돼.
진경의 거인 그거 아니야? 그 탑에
그리고 활짝 오픈.
아 이게 뭐예요?
보정 많이 했네.
뭐?
야, 근데 하필 왜 이 사진으로 한 거야?
아니 정면 사진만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이것밖에 체육대회 때 잠깐 입고 와야겠다.
우리 체육대회 때 이걸 잔뜩 만들어.
쌤! 안 돼요! 안 돼요! 쌤, 안 돼요! 아니 애들 학교하고 우르르 나오는데 그때 제일
그러니까 너무 재밌겠는데?
아니 네,
반티 시안으로 이렇게 써야겠다.
안 돼요! 아니 뭐야, 야 애들 다 해가지고 늘어났어. 늘어났어. 하지 마! 하지 마.
야, 라면 닭강정 먹으러 갈래?
그래, 야 여기에서 먹자 그냥.
야, 근데 이거 <laughs> 포크가 없어. 쌤한테 얻어와야 돼.
얼굴 찍지 마.
다른 선생님한테 빌렸어. 너 필요해? 너 안 쉬는다며.
너 영상 찍지 마. 근데 네, 제 얼굴로 같이 나올 거예요.
10생 TV에 나오는 건가요? 내 목소리도 참조 출연 가능한가요?
네.
얘들아, 선생님 드려야지. 선생님 드려야지.
아니 괜찮아, 괜찮아. 많이 먹어봐요.
체육 선생님은
네? 쌤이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빨리 먹으래. 하나씩 먹어.
오, 이뻐. 오, 진짜 이쁘다, 눈이. 난 진짜 아이유인 줄 알았어.
아, 뭔 소리야, 자꾸.
뭐 하는 거야?
뭐 하긴. 너 이런 거 봐? <laughs> 이거 봐봐. <laughs> 너 이런 거 봐?
여기서 잠깐 제 성격이 나옵니다, 여러분.
아이.
아니, 제 미친 성격이 나옵니다, 여러분.
이게 내 거야?
그러니까 제발 주의하고 봐주세요. 제발.
나가면 보! 하나면 나가면 보! 하나면 나가면 보! 하나면 나가면 보!
아니, 나 뭐.
이겼다. 할게.
안, 아, 뭐야, 뭐라, 해.
아, 나 차례지. 나 차례야.
아, 그래? 아니, 약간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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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어, 씨, 잠깐만, 잠깐만, 순서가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
It's the gaga.
나 차례라고. 야, 나 차례야. 나 차례라고.
어디 때려, 이 변태.
돼지 두루.
너무 느려.
빨리.
어? 어? 씨, 봐봐.
내 거 아니야?
어?
내가 먼저 눌렀는데.
어, 아닌데? 아니, 카메라에 다 찍혔는데? 아, 나잖아, 내 거.
아, 나 아프다고.
내 거다. 아, 미친, 내 건데. 아, 내 거라고, 씨.
어, 맛있다.
어,
신박하네. 자.
아니, 이걸 어떻게 해?
어, 똑똑한데?
오. 아니, 이거 아닌데?
아니.
해.
이렇게 쭈루룩.
1,
너야.
2.
3.
4.
숫자 왜 세는 거야?
응, 귀요미. 아, 빨리, 빨리, 빨리 나.
야, 나 카드 아까 쟤한테 뺏겨서 두 개밖에 없다고.
해. 내가 이겼어. 너. 개소리야.
끝났어.
자.
카메라맨 할게.
너 먼저 해.
그래, 그래. 카메라는 해.
뭐야, 방금 신음소리 낸 거야?
얘가 치려고 했는데 멈췄다가 내가 손 쳤는데 얘가 주물려. 한 장 내놔.
너 제대로 찍어. 너 이걸 찍으라고.
한 장 내놔, 한 장.
이거랑 이거랑 같이 찍어.
한 장 내놔.
잘 됐다. 아, 잘 됐다?
아니, 한 장 더 내놔.
굳이 화가. 나 진짜 비듬 개 많이 떨어졌을 듯.
가만히 있어. 너 가만히 카메라랑 이걸 찍으라고.
뭐 한 거야, 뭐. 해. 엄청 기다려.
야, 야 잠깐만. 타임 타임 타임. 야,
진격권 출연.
얘가 봐봐. 얘가 해서 놨는데 얘가 내가 딱 하려고 빼려고 하는 순간 얘가 갑자기 뭔지 알아?
머쓱한 정의.
응 아니지? 응 아니지? 응 아니지?
해. 응, 아니지, 아니지. 뒤에.
했어 안 했어? 했어 안 했어? 했어 안 했어?
<laughs> 왜 저래?
야, 이거 가져가. 아이고, 아이고, 창피해.
미친.
어떠냐, 귀신이다.
나도 찍어줘. 나도.
이리 와라. <laughs> 야, 방 웃기는데?
야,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.
윙.
잠깐만.
윙. 어, 씨.
야, 얘가 혼자서도 잘 타는데?
야, 나 미끄럼틀 탈래.
찍어줄게.
빨리 오세요. 미끄럼틀 탈 거니까.
야, 저 떨어진다. 저거 찍어야지.
뭐 하는 걸까요?
같이 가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엉덩이로 밀지 말라고. 아, 엉덩이로 밀지 말라고. 이걸 엉덩이 개크네.
야, 밀어, 밀어. 야, 밀어, 밀어, 밀어.
간다.
간다, 간다, 간다.
공포영화 싹 가능. 야, 내려오지 마라. 나 죽는다.
나 찾았다.
씨발.
나를,
왜 나만 찍는 거야?
얘가 고개를 돌리잖아. 없겠지. 꼭.
있겠냐고.
자, 다시 let's go. 자, 여기서.
일어나서 전화해라라고 엄마한테.
부인이 어디야? 어, 뭐야, 왔다. 야, 근데 이거 어떡하냐? 안.
야, 뭐야, 야.